안녕하세요, 보험언니예요. 첫 영상 업로드하고 어, 야심차게 두 번째 영상을 곧 업로드 해드리겠습니다 라고 큰소리 뻥 치고 제가 첫 스타트를 출발은 했습니다만은 참 편집 프로그램 배우는데도 아직까지는 코로나로 인해서 여러 가지로 참 쉽지 않게 어렵게 진행되는 부분도 있고요. 스스로 한다고 애쓰긴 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준비된 영상들을 참 제법 많이 폐기를 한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오늘은 일단은 짧고 굵게 어, 새로 오늘 구월 일일인데요. 내일 또, 어, 손해보험사에서 제법 이슈도 있고 해서 오늘 그 전에 먼저 간단하게 영상을 하나 업로드 하고요. 내일 또다시 하나를 업로드 해드릴 예정입니다. 자, 오늘 제가 말씀드릴 내용은요. 사실 요 며칠 전에 제 주변에 지인분한테 발생했던 민원인데요. 사실 이분은 고혈압하고 당뇨 질환이 있으세요. 그래서 보험을 가입을 하실 때 꼭 유병력자 상품을 가입하시는 게 맞는 선택이긴 하나, 간혹 우리 이런 경우가 있었죠. 십팔 년도 여름경이었어요. 어, 메리츠 화재랑 현대해상이랑 그리고 디비 손해보험이랑 등등 손해보험에서도 메이저급에 들어가는 대형 손해보험사들에서 어, 유병력자 상품이 아니라 건강한 표준체의 분들이 가입할 수 있는 그러한 상품들에서 어, 플랜만 유병력자도 받아준다라는 그러한 플랜이 나와 있었어요. 잠시 잠깐. 그래서 그런 플랜은 무엇이냐면 어, 아프시고요. 아프신 유병력자 할지라, 유병력자라고 할지라도 가입이 안 된다가 아니라 이러이러한 특정 몇 개의 질환만 아니면 다 받아주겠습니다. 단, 제일 중요한 거 단 한 가지입니다. 제일 중요한 거 무엇냐, 어떤 어, 무엇이냐 라면은 어, 어떠한 질환이 있어도 예외 질환만 아니면 안 받아주겠습니다라는 몇 개의 질환만 아니면 당신이 뼈가 부러졌던, 아니면 어제 수술을 하셨던, 아니면 오늘 병원에 현재 지금 입원 중이시든 다 상관이 없이 그 특정 질환만 아니면 고지만 하십시오. 알릴 사항에 알려만 주시면 저희는 다 심사 승인을 내드리겠습니다라는 전제 조건 하에 판매가 되었던 상품들이 있었어요. 해서 이 상품들 특징을 보면요, 아무래도 건강하신 분들이 가입하는 상품이 한시적으로 나왔던 상품이다 보니 그 플랜 자체에서 보통 아프신 분들이 가입하는 유병력자 상품에는 할증이 적용되기 마련인데요. 이 상품들 특징은 할증이 없어요. 그러다 보니 저렴한 보험료가 굉장히 매력적인 큰 포인트로 와닿았던 부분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한때 좀 많이 이제 판매가 되었던 상품이기도 합니다. 대신에 이러한 편리하고 할증이 없는 저렴한 보험료 때문에 그때 당시 굉장히 많은 분들이 가입을 하시긴 하셨으나 어, 설계사분들이 현장에서 열심히 교육도 들으시고 또 안내를 하셨음에도 불구하고 피치 못하게 교육에서 미진했든 아니면은 본인이 이제 어떤 뭐 학습이나 공부에서 노력 여하의 어떤 차이점이든 어, 그러한 상품들에 대해서 정확하게 고객님들한테 이 상품은 아프신 분들이 가입하는 상품이 아니라 한시적으로 어떤 어떤 질환이 있으셔도 우리는 할증이 없이 받아주겠습니다. 대신에 그 질환에 대해서는 꼭 알려주십시오. 제일 중요한 밑줄 쫙 빨간색으로 밑줄 쫙 해야 될 무조건 고지를 해 주십시오 하는 내용에 대해서 몇 번이라도 꼭 확인에 확인을 거듭하시고 가입을 시키셔야 될 부분임에도 불구하고 그러한 안내가 제대로 되지 않다 보니 어, 고혈압, 당뇨가 가입이 안 되는 상품임에도 불구하고 제 지인분은 가입할 수 있는 유병력자 상품으로 아시고 가입을 하셔서 수술비를 이번 이월 달에 회전근개 파열로 청구하셨다가 거절을 당하는 그런 불상사가 있었어요. 그래서 오늘 제가 꼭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요, 분명하게 상품을 가입을 하실 때 나의 질환에 대해서는 내 자신이 가장 잘 알고 있지요. 그러니 설계사가 이러이러한 얘기를 할 때 명확하게 상품 이름을 한번 꼭 들여다 봐주시면 이러한 불상사는 꼭 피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것이 어떤 포인트냐라고 하면요, 대체로 어, 건강에 이상이 있으셔서 기저질환이 있으시고 오랫동안 약을 드셨든 아니면 수술을 하셨든 입원을 하셨든 이렇게 가입을 아프셔도 받아준다라는 상품들은요, 대체로 유병장수라던가 간편심사라던가 아니면은 간편한 혹은 원큐 등등 이러한 단어들이 꼭 명칭에 나와 있어요. 그래서 유병자, 간편 등등 이러한 명칭이 나와 있는 상품만큼은 유병력자 고객님들이 언제든지 가입이 가능한 상품이고요. 대신에 그 상품마다 조금씩의 이제 가이드라인은 다르겠지만 예를 들면 삼 개월 이내 추가 진단 소견이라던가 이 년 이내 입원 수술 혹은 오 년 이내 암 관련 치료력 등등 물어보는 내용이 조금씩 차이가 있는데요. 이런 특정 내용에만 걸리지 않으시면 충분히 가입이 가능하신 상품입니다. 그런데 설계사가 와서 제안하는 상품이 이렇게 유병력자 혹은 간편이라는 키워드가 없는 상품일 경우에는 나는 이러이러한 질환이 있는데 가입이 가능합니까? 라고 꼭 다시 한번 확인을 해주시는 그러한 노력도 고객님들, 고객님들 자체에서도 꼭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 보험 설계사님들 아무리 현장에서 열심히 뛰고 열심히 공부를 하시고 하지만 그래도 나의 질환만큼은 내가 언급을 하지 않으면 설계사들조차도 알 수가 없는 부분이기 때문에요.
그리고 설사 병원에 가서 청구를 하시고 치료를 받으셨다 할지라도 간편 심사 상품 같은 경우는 간혹 전산 자체에서 심사를 돌리기 때문에 전산에서 걸러내지 못하고 승인이 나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그러한 경우에는 전산상에서 승인이 났다라고 해서 고지를 안 해도 되는 내용이 아니기 때문에 꼭 고지를 해주셔야 되는 부분이고요. 상품 이름에 간편, 유병자 등등 키워드가 있는지 여부를 꼭 체크를 해주시는 게 최소한의 보험에 있어서는 내가 나의 정당한 권리를 지키는 가장 빠른 지름길, 가장 정확한 방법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었습니다. 오늘 제가 간단하게 짧게 굵게 말씀드리고 싶은 내용이었고요. 내일 구월 이일로 해서요, 또 손해보험사들에서 여러 가지 이슈들이 있는데요. 그러한 내용에서 물론 상품에 대한 부분들은 저 말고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내용 전달을 해주시고 계시기 때문에 굳이 상품 내용에 대해서는 제가 딱히 언급을 드리기보다는 이러이러한 주의점은 꼭 챙기셨으면, 그랬으면은 고객님들께서 좀 더 나의 권리를 주장하실 수가 있고 정확하게 어, 올바른 보험을 가입하실 수 있는 가이드라인이 되지 않으실까라는 생각에 이러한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내일 또 영상 하나 준비해서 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보험언니였습니다.